반갑습니다. 플러스경매 김수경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원주시 단계동에 있는 다가구 원룸 건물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입찰 날짜 사월 이십육일로 아직 충분히 여유 있습니다. 춘천지방법원 원주지원이고 이공이공 타경에 삼이칠구 됩니다. 어, 토지 면적은 육십이 점 칠삼구 평, 그리고 건물 연면적은 백십사 점 이삼육 평 됩니다. 감정가 육억 조금 안 됩니다. 최저가는 삼십 퍼센트 내려가서 사억 이천 살짝 안 되고요. 이 정도 선으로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사진에 보는 이 건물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세히 한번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지도 열어보겠습니다. 자, 지도 여니까 바로 위에 단계동 아파트 단지, 그죠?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 단지가 보이고 이 중간에는요, 택지들 되죠. 택지되면 다가구 원룸 건물, 뭐 상가주택 이런 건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건물도 살짝 확대해 보면은 바로 옆에 뭐 교촌치킨, 프라다치킨, 뭐 렌트카, 뭐 종류별로 그저 쭉 있습니다. 치킨집이 많네요. 어떻게? <laughs> 그렇게 여기가 금불 사거리 되고 조금 내려가면은 여기 상업지역인가 봐요. 모텔, 호텔 이런 뭐 보이고 메가박스 영화관도 보이고 옆에 여기 원주 시외버스 터미널 됩니다. 자, 시외버스 터미널하고의 거리, 직선거리는 약 오백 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한번 재보니까. 그래서 여기 원룸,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본이라고 되어 있는 요, 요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road view라든가 이런 걸 보시고 주변 모습도 여러분이 참고하시고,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상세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내용, 음, 감정가, 최저가 이런 건 안내 드렸고요. 자, 토지 되겠습니다. 토지 아까 육십이 점 칠삼구 평이라고 했습니다. 토지 감정이 이억 칠천 얼마, 약 이억 팔천 정도 됩니다. 가격 시점은 이천이십 년 구월 삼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건물에 대한 감정이 삼억 천팔백 얼마 되어 있는데 건물은 일 층에 다섯 가구, 이 층에 다섯 가구, 삼 층에 다섯 가구, 열다섯 가구라고 합니다. 이천일 년식입니다. 건물은 꽤 오래됐습니다. 약 이십 년 가까이 돼갑니다. 자, 그래서 감정가가 오억 구천팔백 얼마다 라고 되어 있고 아까 모퉁이 코너에 있었죠, 건물이. 그래서 서측으로 노폭 십 미터, 북측으로 약 육 미터 이렇게 해서 코너에 있는 건물입니다. 자, 그러면 권리분석에 하자 있는지 없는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우리 열다섯 가구였습니다. 층별로 지금 다섯 가구라고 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이 어떻게 되는지 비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건축물 대장입니다. 건축물 대장 보니까 역시 여기도 열다섯 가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고마운 게 여기 위반 건축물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여러분께 뭐 이런 뭐 물건들 좋은 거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막 물건을 찾지 않습니까? 그럼 반 이상이, 과반수가 위반 건축물이에요. 자, 위반 건축물에 따, 어, 하더라도 그 위반의 내용에 따라서 아주 경매한 경우에는 여러 가지 조건으로 해서 뭐 이렇게 대출이 가능한 경우도 간혹은 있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위반 건축물 돼 있으면 대출이 어렵거든요. 예, 그리고 여러 가지 풀어야 되는 문제들이 많아서 좀 추천드리기가 상당히 저도 입장이 조금, 음, 껄끄러운데, 예, 그런데 다행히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지금 이 물건의 건축물 대장 발급 일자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입니다. 삼월 오일 기준으로 해서는 아직은 위반 건축물이라는 표시는 없습니다. 그리고 열다섯 가구라고 되어 있고, 역시 여기도 보니까 여기 보면 층별로 어떻게 되어 있냐가 나와 있거든요. 일 층에 다섯 가구, 이 층에 다섯 가구, 삼 층에 다섯 가구 이렇게 되어 있고 아까 현황하고 동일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행입니다. 그죠? 자, 등기부 등본 보겠습니다. 등기부 등본. 등기부 등본 보니까 이천일 년 어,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동일합니다. 임차권 등기가 건물 등기부에 기재된 것 외에는 내용 동일해서 건물 등기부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일 년 시월 이십육일 소유권 이전이 됐고요. 그날 바로 근저당 설정 들어옵니다. 원주 축협에서 여기서 담보대출을 받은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천육 년 시월 이십오일 또 소유권이 이제 이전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임차 보증금 되돌려받기 위해서 그래서 임차, 주택 임차권 등기 하나 들어오고요. 땅 가압류 또 임차권 등기가 하나 들어오고. 자, 그래서 뭐냐면 여기 임차권 등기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했고 임차 보증금 반환 소송을 통해서, 자, 그리고 뭡니까? 어, 여기 위에 있는 근저당권자 원주 축협에서도 경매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경매가 지금 중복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말소 기준 등기가 제일 위에 있는 근저당, 그죠? 이천일 년 시월 이십육일 근저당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임차인 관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천일 년 시월 이십육일인데 특별한 임차인 뭐 앞서는 뭐 저기 선순위 임차인 없을 것으로, 그죠? 약 이십 년 전인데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그렇지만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임차인 현황, 금방 우리 말소 기준 등기 권리 찾았습니다. 이천일 년 시월 이십육일에 그죠? 어, 근저당이었죠? 자, 여기가 말소 기준 등기고, 자, 임차인들 쭉 있습니다. 임차인들 있는데 뭐냐면은 이천십육 년, 뭐 십육 년, 십오 년, 십구 년, 십구 년, 십삼 년, 십칠 년. 자, 그리고 밑에 내려가도 전부 다 십몇 년, 뭐 십삼 년에서 뭐 십팔, 십팔 년, 구 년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 한 사람도 뭐 대항력 있는 임차인, 선순위 임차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는 뭐죠? 뭐 배당을 좀 받으면 좋겠다? 못 받아도 할 수 없는 거고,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어떤 등기부상으로도 다 소멸이 되고 근저당 제일 위에 있었으니까 임차인상으로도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무런 권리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건축물 대장 열어봤는데 위반 건축물도 아니, 아닐 뿐더러 또 열다섯 가구 돼 있는데 현황도 역시 열다섯 가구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입지도 나름 괜찮습니다. 어, 거기 인근에 그죠? 대단지 아파트 배후세대 그죠? 대단지 아파트 단지가 있단 말이에요. 아, 대단지 아파트 단지가 있으면 당연히 근린 그죠? 편의시설들 잘 돼 있을 것이며 하물며 또 시외버스 터미널하고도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아, 오 분은 더 걸릴 수 있겠네요. 도보로 하면은. 자, 오백 미터 거리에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고 바로 옆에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거기도 그죠? 여러 뭐 생활에 편리한 시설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 나름 괜찮고 그리고는 건축물 대장상도 문제가 없고 등기부상으로도 문제없고 선순위 임차인도 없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할 것은 뭡니까? 음, 그러면 여기 인근의 시세가 임대 시세 얼마 되는지 그거 알아보셔야 되겠죠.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뭐 이렇게 뭐 삼천삼백, 이천오백, 이천칠백, 뭐 삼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월 차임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가구 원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 소규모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세요. 어, 한 층에, 한 층에 뭐 삼십칠 평, 삼십육 평, 삼십육 평 이렇게 돼 있는데 다섯 가구씩이 들어간다고 세-, 생각을 해보세요. 자, 서른 뭐 몇 평씩 되어 있는 데서 계단실 빠지고 못 빠지고 복도 빠지고 그리고 다섯 가구씩 들어가려면은 결국은 원룸이라는 그죠? 계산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여기 감정평가사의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 보면은 이런 모습들, 그죠? 그 옆에 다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조금 더 어, 그날 금방 보였죠? 그죠? 층별 있지 않습니까? 층별 이렇게 평면도가 나와 있습니다. 층별 평면도를 보면은 그죠? 이게 원룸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는 그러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 그러면 시외버스 터미널, 단계동 시외버스 터미널 주변에 이런 원룸은 그럼 월세를 받는다면, 우리 월세 받는 게 좋잖아요. 월세를 받는다면 얼마 받을 수 있는지 그런 것은 여러분 뭐 이제 현장 가셔서 그죠? 당연히 알아보지만은 인터넷으로도 우리가 일단은 알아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네이버에서 원주 단계동 원룸이라고 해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자, 검색을 해보니까 어떤 뭐 위치 같은 것도 나온다 그죠? 위치 같은 것도 나오고 그리고는 뭐가 나오냐면은 월세들 나옵니다. 그죠? 면적 이렇게 나와요. 면적 이십 뭐 이런 거 그죠? 이십 하면 여섯 평 정도 되나요? 뭐 삼십사 이건 조금 클 거고 그래서 보면은 뭐 삼백에 뭐 삼십오, 삼백에 사십 어쩌고 이백에 삼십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걸 참고하시고요. 그죠? 참고하시고 여기는 뭐 제 생각에는 면적으로 봐서는 투룸, 쓰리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면적으로 그리고 평면도에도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하셔서 열다섯 가구 아닙니까? 열다섯 가구 같으면은 그러면은 얼마를 받을 수 있, 있느냐라는 거겠죠. 자, 건물이 약간 근데 한 이십 년 정도 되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 인근에 가셔서 다른 건물은 그러면 어느 정도 되는지 보통은 거기 형, 택지가 형성이 될 때 비슷하게 다 들어오거든요.
이 건물만 이십 년이 되고 옆에 건물들은 다 신축이고 그러지는 않을 거란 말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예를 들면은 그 방 하나에, 하나에 삼십만 원을 받는다. 그러면 열다섯 가구 같으면은 어떻게 돼? 사백오십만 원의 월세가 됩니다. 그죠? 자, 그 뭐 제가 단순 계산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십 년 정도 됐지만 이런 걸 받아서 도배장판이라든가 그리고는 그 뭐죠? 그 싱크대 이런 거 있죠. 싱크대 같은 것도 약간 리폼을 이쁘게 한다든지, 예, 그렇게 하면 거의 뭐 새집 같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만약에 내놓는다면 월세 얼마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열다섯 가구인데, 그죠? 그 인근의 공실은 얼마나 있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시면은 좀 나름 수익형으로 괜찮은 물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가구 원룸 건물 여러분 보실 때 첫 번째 입지 보셔야 하고, 당연히 주변에 공실이 얼마나 있는지, 임대가 잘 나가 임대 수요가 있는지 당연히 보셔야 되고, 그리고는 뭐 등기부상의 하자, 그리고 임차인 부분 선순위 임차인 있는지, 건축물 대상에 어떤 뭐 하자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짚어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현장 가셔서 건물도 보면은 이렇게 하자가 있는지 그런 것도 건물 둘러보면서 보시면 좋겠죠. 건물상에 뭐 누수가 있는지 아니면은 건물이 어디 뭐 크랙, 그죠? 금이 간 데가 있는지 그런 것도 이렇게 어 뭐 아주 현저한 어떤 그 하자가 있는지 이런 부분은 여러분 꼼꼼히 살피시는 게 좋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다가구 원룸 건물 원주 단계동에 있는 원주 시외버스 터미널 바로 옆에 있는 나름 입지 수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음, 어, 저는 월요일, 수요일 강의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 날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